오늘 밤도 아무도 없는 그곳에 앉아.
자, 그럼 이번에는 옥상달빛. 신승훈 씨의 노래 중에 수많은 명곡이 있는데.
네.
예.
저희가 오늘 정한 곡은요. 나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 네가 있을 뿐.
이 노래 완전 좋아, 완전
네.
아, 진짜 좋아하는데.
좋아.
네.
어, 이 노래가 또, 이 정말 뒷, 후렴 부분이 정말 감동적이거든요. 거기가 몰아치는 부분이 한 번 있어요.
음, 네. 네.
그분이 과연 어떻게, 그 후렴 부분 가사가 어떻게 되죠?
어, 여기,
어,
어, 어, 또 확 맞아.
여기, 여기. 넌 어.
그래도 이제 나
나 울지 않아.
그래도 이제 나 울지 않아.
음.
아, 그래, 그래.
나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 네가 있을 뿐.
음.
가사 정말 슬퍼.
맞아요.
네.
옥상달빛 지금 그럼 어떤 느낌으로 부르는지 철종 씨 좀 잘 들어보세요.
완전.
네, 알겠습니다.
자, 부탁합니다.
네.
자, 박수를 청해 듣도록 하죠. 자리를 지금 윤주 씨가 이제 건반으로 옮기고요. 박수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난 다시 태어나도 너만을 사랑할 거야. 나의 전부인 너만을. 다시 태어나 그대가 없다면 또 다른 세상을 기다리며 살 거야. 넌 편히 잠들면 돼. 그리고 기억하면 돼. 사랑했던 내 모습. 다음 세상에 우연히 만나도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일이 없도록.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너의 숨결도 마지막이란 것을. 하지만 난 지금 헤매이고 있어. 넌 분명히 세상엔 없는데 그래도 이젠 나 울지 않아. 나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 네가 있을 뿐 더 이상은 슬프지 않아. 습관처럼 하늘만 볼 뿐 너와 난 함께 있는 걸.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너의 숨결도 마지막이란 것을. 하지만 난 지금 헤매이고 있어. 넌 분명히 세상엔 없는데 그래도 이젠 나 울지 않아. 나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 네가 있을 뿐 더 이상은 슬프지 않아. 습관처럼 하늘만 볼 뿐 너와 나 함께 있는 걸. 너와 나 함께 있는 걸.
아, 아니 뭘 해도 이렇게 다 예쁘죠?
그러게요.
네. 어, 지금 세진 씨가 울고 있는데요?
아, 저희 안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어?
되게 잘했어.
네.
안 들렸는데요?
네. 아, 이게 지금 그 모니터가 잘 안 됐군요.
네, 그래서 저, 제가 무슨 음을 내는지도 몰랐어요, 사실은.
어, 정확한 음을 내시고
네,
아, 그래요?
계세요.
네.
네.
아, 그래요? 아우, 아우, 다행이다.
대박, 대박.
지금 얼굴이 세진 씨가 너무 사색이 돼가지고,
어떻게 해.
예.
어.
잘했어. 근데 나도 너가 안 들렸어.
어, 아, 그렇구나.
아, 두 분이 잘 안 듣는데도.
어, 여, 예, 여, 야, 이거,
와, 멋있다.
대단한데요.
이거 신문기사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모니터가 전혀 안 되는 상황에서도 하고 있다.
네.
근데 다른 날보다 모니터 좋았을 때보다 훨씬 좋았거든요, 오늘.
다음부터, 아, 그래야 되겠다.
정말 오늘 최고의 화음을
그러게요. 네.
아, 그렇군요.
보여서 깜짝 놀랐어요.
아우, 예. 아우, 다행이다.
저는 그래서 연습을 했구나.
그러니까요.
어, 저
네, 연습 많이
심지어, 그, 예, 그,
연습해요.
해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래요.
어, 그래.
지금 많이 사라리 씨께서 벌써 이렇게 보내주신, 미국에서 보내주셨는데요.
어.
어머.
갈라져라, 갈라져라. 아, 갈라졌다. <laughs> 삼 도 화음 쫙 갈라지는 자리 있잖아요.
네, 저, 저 공감했어요, 이때.
정확히 후렴 다섯 마디 전에 홍해가 갈라지듯이 갈라지는
네, 네.
야하.
그 트레이드 마크거든요.
그럼요.
홍해 코러스.
네, 좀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어요, 사라리 씨.
네.
네.
제가 봤을 때 다음에 옥상달빛 공연하면 많은 분들이 갈라져라, 갈라져라고 그 부분에서 다들 손을 쫙 뻗으면서
네.
아.
뭔가 좀 구원받은 듯한.
어, 좋은데요?
아우, 어우, 너무 좋다.
어, 은혜 받을 수 있게.
어, 좋은데요, 그거?
그렇습니다. 그리고 박미영 씨가 야, 오늘도 옥상달빛 앨범에 대한 기대치는 한 뼘 더 생겨나는군요.
와, 감사합니다.
네.
이번 새 앨범에도 많이 갈라지나요?
쫙쫙 갈라집니다.
<laughs>
<laughs> 막 갈라져요.
막 갈라져요?
네.
오늘, 오늘같이 그냥 살짝 갈라지는 정도가 아니고,
아유, 막,
음, 걷잡을 수 없이. 네.
오, 막 구 도 막 십일 도 막
<laughs> 예, 예.
와.
쭉쭉.
텐션 막 쓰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